오늘은 스타돔하우스 농가먹자에서 북콘서트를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안에를 보니까 이렇게 멋진데요. 스타돔 북콘서트 전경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쿠아포닉스에서 고요. 재활용했던 것들이 참 많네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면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오늘 여기서 이제 북콘서트 여덟 번째 북콘서트를 해보겠습니다. 예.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여기 스타돔하우스, 저 멋진 스타돔하우스에 왔습니다. 스타돔하우스에 와가지고 대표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스타돔하우스에 가가지고 한번 안에 내부 설명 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스타돔하우스. 어, 안에 한번 들어가 봅니다. 어, 소리가 이렇게 잘 울려요. 좋네요.
이게 소리가 울린다는 것 자체가 이 안에서 대류가 일어나고 있다는 뜻이고,
네. 아, 대류가 일어난다는 게 흐름이 원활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원활하게 이루어져서 뭐 공기 흐름도 좋고 어떤 이제 난방이나 이런 부분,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네. 음. 음. 그러면 여기 천장이, 오, 이렇게 쭉 있네요, 이렇게. 이게 몇 미터야, 이거?
여기 지금 십이 미터, 네,
십이 미터. 음, 십이 미터. 삼십 평 정도.
삼십사 평 네.
삼십사 평 정도? 그러면 삼십사 평이고, 와가지고 이게 터 원 모양이고, 여기 이제 가운데가 이렇게 와서 보면, 물고기가 있네요.
예.
이게 이제 어떤 시스템인가요?
어, 이제 물고기를 키우게 되면 물고기들한테는 많이 안 좋은 이제 배설물들, 그게 나오는데 그게 물고기한테는 안 좋은데 사실은 식물들한테는 가장 좋은 영양분.
네. 배설물도 있죠. 네. 음.
근데 이 물고기들의 배설물을 가지고 수경재배를 하는데 위, 네, 위에 쪽으로 이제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시스템들을 한 번씩 보여드리느냐고 종류가 다르게 설치를 한 거고요.
수경재배하는 거고, 네. 보여주는 거고, 네. 음.
뭐 흔히
그러면 이, 이 시스템이 하나 있고, 페트병을 가지고 했네요, 이걸.
예, 흔히 이제 우리가 주변에서 버려지는 것들 그런 이제 페트병으로 페트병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네. 음. 그럼 이거 여기에 아까 물이 있던 것을 지하로 해서, 아, 여기, 여기,
아니요, 위로 올라옵니다.
어, 어디로?
위에로.
아, 이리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예. 내려 거기서 와서 물이 이렇게 계속 순환을 하는 거죠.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순환해서, 순환해서 다시 내려가는 거네요.
예. 다시 물고기한테 이제 정화된 물이 내려가고, 식물들은 물고기가 이제 배설한 것들을 다 얘들이 먹고 양분으로.
이 정화된 물이 내려가는 거고. 그러면 저기가 지금 이 안에 있는 것이 어떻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쪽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예, 중앙에 파이프로 이제 수중 펌프로 끌어올려서요.
아, 수풀을 올려서.
예, 끌어올려서 중앙이 지금 현재 여기는 이쪽이 중앙인데 일로 올라오면 얘가 이제 각자로 다 이제 분배를 해서 나눠주는 거예요.
네. 네. 아. 아, 그럼 이쪽에 좀 나눠서 다시 내려가고, 얘는, 아, 통으로 해가지고 했던 거네요, 이렇게.
네. 예, 얘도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얘도 이제 피브이씨 파이프.
음. 피브이씨 판에.
예.
음.
그래서 여기 열어보시면 이 물이 일로 항상 지나가요.
아, 물이 지나가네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포트, 이걸 포트라고 하는데 포트에 식물 뿌리가 이렇게 이제 생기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얘네들이 그 양분만 먹고 물을 정화를 시키고.
네. 음. 그다음에 이런 경우도 있고, 이거 좀 쉽게, 비용이 절감되겠네요. 이 구조로 하면.
예.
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어, 포트를 해가지고 연결되는 구조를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음. 집에서도 할 수 있겠다, 이런 거. 근데 아쿠아포닉스 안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집에서 이제 계절에 상관없이 쌈채소를 항상 드실 수 있고, 예.
네. 네. 그렇죠. 여기 같은 경우는 방이 있고,
요거는 이제 얘도 똑같은데 결국은 얘도 똑같은 방식에서 이제 다만 이제 스티로폴에서 이렇게 얘는 이제 수위와 관계가 없이 스티로폴이 뜨니까 물이 많아도 적어도 그러니까 조절하기가 좀 쉽다고.
음. 수액을 위해서, 음. 그렇죠. 아. 네. 구조가 쉽네요.
예.
스티로폴이니까.
예.
오.
그러니까 이, 이런 애들은 이제 물이 차이면 일정 수위가 되면 일로 다시 나, 버려, 버려지는 물이 생기는 건데, 얘는 이제 편하게 나가고 들어오는 걸 하나로 만들고 물 수위를 마음대로 조절해서 편하게 쓸 수가 있어요.
음. 내려가네. 네. 오. 구조가 좋네. 여기는 이제 그냥 옆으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은 이제 계절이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놨는데 이제 이걸 이제 일반 농업으로 보시면 여기는 상추를 키우고 여기는 토마토 키우고 일종의 텃밭 형태로 이제 쭉 나눠놔서 마음대로 키울 수 있는 형태로 키우는 거예요.
네. 겨울, 뭐 겨울 가까우니까, 어. 음. 음. 첫 번째 해가지고, 음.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은, 여기에, 이게 지금 어떤, 어, 이건, 이건 어떤 건가요?
보통은 이제 비닐하우스라고 하면 이제 흔히 우리가 아는 비닐로 짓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비닐하우스의 단점이 손상이 쉽고 잘 찢어지고 오염이 잘 돼서 이제 햇빛 투과율이 떨어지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폴리카보네이트라는 재료를 써, 예, 폴리카보네이트라는 재료를 써서 투광도도 좋고 견고성이랑 이렇게 영구성을 좀 지향하려고 이제 폴리카보네이트를 쓰게 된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음. 폴리카보네이트. 음. 아, 여기다가.
예.
어, 그럼 여기에 이렇게 이것은 따로, 따로 개발된 거예요? 원래 좀 있었던 거예요? 이런 것, 이런 구조들이?
이 구조 자체는 원래 제가 개발한 게 아니고 원래 이제 수학에서 나온 한 부분이에요.
네. 네.
이게 이제 기하학에서 나오는 이제 한 부분인데, 이거는 뭐 저만 아는 건 아니고 수학을 하는 사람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다 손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인데, 다만 파이프 길이 뭐 이런 비율 계산하고 이런 것만 할 줄 알면 이제 만들 수 있어요.
음. 네. 음, 이런 형태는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많이 있었나요, 그동안에? 카보네이트 해가지고 만드는.
어, 원래 돔 구조로 건축물을 짓거나 이러는 곳들이 대부분 이제 북유럽이나 그러니까 추운 지방 그쪽 친구들은 이제 워낙 추우니까 이제 따뜻하고 효율이 좋은 데서 살아야 되니까 돔 형태로 많이들 하고, 우리 같은 경우는 원래 없던 거였었는데 사실은 한 이천 년 초반 때쯤에 이제 이게 잠깐 바람이 좀 불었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교통에, 맞아요.
돔이라는 형태가. 그랬다가 이제 워낙 단가가 많이 나가니까 이게 이제 한번 딱 줄어들었다가 요즘에 이제 또 사람들이 이제 그 농사용보다는 이제 어떤 보여지는 면을 중시하는 용어도 좀 필요하다 보니까 이제 다시 한번 이제 그런 계기가 좀 마련이 된 것 같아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음, 여기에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비용적인 부분이 농업 쪽에서 한번 적용을 시켜볼 수 있는 부분이 많을 것 같은데, 비용적 부분이 좀 이제 관심이 많을 것 같거든요.
예. 예.
얼마 정도 이렇게 이 정도 규모로 한다면 들어갔을까요?
어, 이게 일반 비닐하우스랑 비교를 해보면 비닐하우스를 뭐 여섯 겹을 씌워서 단열을 하고 뭐 이렇게 짓는 비용이랑 이거랑은 뭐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네. 네네. 음,
일반 비가림 정도만 되면 물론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일반 비닐하우스에서 비가림이 아니고 뭐 부직포 덮고 뭐 덮고 뭐 이렇게 육중으로 하는 비용이랑 얘랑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그렇죠. 예. 음, 어차피 이것도 내구성도가 오래 갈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몇 년 정도 하신다고
그 제가 보장하는 건 한 오 년 정도.
오 년 정도. 어차피 이건 뭐 깨지, 깨지는 게 아니니까.
안 깨지고. 예, 그리고 청소하기가 쉽고요.
음, 청소하기가 쉽고.
예, 비만 한번 와주면,
그런, 비만 한번 와주면 <laughs> 깔끔하게.
예,
어, 그러면 이런 구조들을 앞으로 이제 활용을 한다 그러면 어떤 쪽으로 활용이 좀 될 것 같아요?
예.
이건 뭐 제 생각인데 보통 이제 돔을 쓰고자 하면 일반적으로 쓰면 이 넓이에 비해서 위가 되게 많은 편인데 공간이 이 공간을 쓰고자 하는 사람들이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 얘기는 뭐 다 알겠지만 이 면적만 쓰는 일반 비가림은 이 면적만 쓰게 되는데 보통 우리 어깨 높이까지밖에 그 이상을 쓸 수가 있으니까 작은 공간 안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공간 안에서 여러 가지.
그렇죠. 네. 이쪽으로 나중에 기회가 된다 그러면 여기 층을 높여가지고 이렇게 이걸 또 계속 적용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이제 블록 쌓듯이 계속 올려서.
블록 같듯이 올릴 수가 있겠네요.
예.
이 내부 자체가 햇빛 투과가 잘 되고 하니까 건물 같은 게 하면은 또 에너지 효율이 좀 필요할 텐데 이 부분 에너지를 바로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가능하겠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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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제 어, 이걸 해보니까 여름이나 겨울 같은 경우가 가장 난방이라든가 냉방이 문제잖아요, 지금.
예. 사실은 맞습니다.
그죠?
예.
이런 경우는 어떨 것 같아요? 하우스도 마찬가지. 가장 더우, 더울 때 농사짓기 힘든 구조잖아요.
네.
여기도 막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떨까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뭐 그걸 개선하는 방안은 저희도 지금 계속 이제 연구 중에 있고요.
음,
이제 지금 뭐 어떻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대신 이제 확실한 거는 겨울 같을 때 난방비는 확실히 절감이 된다.
그렇죠.
지금 계셔도 되게 덥, 덥잖아요.
네, 네,
따뜻하고. 아까 같은 경우에 온도가 뭐 창문 열기 전에 제가 삼십육 도 나왔었어요.
어,
그래서 급하게 열은 거였는데, 뭐 우리가 이제 작물을 키우려면 어차피 에너지를 줘야 되는데 에너지를 줄이면 그게 곧 뭔가 소득이기도 하잖아요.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저런 조그만 난로 하나만 켜놔도 내가 십육 도 밑으로는 아직 안 떨어지고 있어요.
어, 어, 어.
새벽에.
음. 실질적으로 그러면 이렇게 온실에서 외부에서 볼 수 있는 구조, 투명하니까 보고 올 수 있는 구조, 그 다음에 나중에 여기에 스마트팜이라 적용시키면 에너지에 따라서 개폐라는 부분이 이루어질 것 같고, 그런 부분이 이루어지면 온도를 낮춰가는 구조가 될 것도 같고, 또 여기에 이게 너무 예뻐요.
네네. 예, 예. 예.
멀리서 봐도 <laughs> 멀리서 봐도 되게 예뻐가지고 눈에 탁 띄는 구조가 될 것 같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아마 이런 구조들을 어, 많이 농가에서 농가 체험이라든지 아니면은 어차피 스마트폰 적용하는 조그맣 소규모로 하면서 하는 구조들, 어, 그리고 정말 좀 재밌게 좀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오늘 만나서 반가, 반가웠고요.
예.
실제적으로 나중에 이 구조를 많이 개선하겠네요. 이게 나중에 이제 하면 여러 가지 변화된 형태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예. 예, 용도에 의해서도 그렇고 계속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뿐만 아니라 이런 아쿠아포닉스뿐만 아니라 다른 형태로 만들어질 수 있겠네요.
예. 네.
어, 오늘 즐거웠고요. 여러 농, 어, 여기, 여기를 검색하려면 뭘 해야 돼요?
저희는 그냥 스타돔 스타 패밀리라고 하시면 돼요.
스타돔, 스타돔 스타패밀리.
스타 패밀리.
오케이. 스타돔 스타패밀리 대표님을 만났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구조는 이제 구조는 다 같은 원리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자료 재료를 뭘 쓰느냐에 따라서 바뀌는 건데, 얘는 지금 다 샘플링을 해서 이제 오십분의 일씩 축적을 해 놓은 거였는데, 얘 같은 경우에 이제 파이프 형태로 된 거를 갖고 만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농가 체험용 쪽으로 사용을 하고요.
아. 네.
그 다음에 따로 또 설명드리겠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이 없이, 요런 거를 다 프레임이라고 부르는데 프레임이 없이 투명한 재질만 갖고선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카페에서 작게 만들어서 이거 하나에 한 테이블만, 약간 보통 이제 커피숍 하려고 그러면은 이쪽 같은 경우에 전원 카페들이 한 육억에서 십억씩 건물을 져요.
음. 음. 음.
너무 크게. 근데 리스크도 너무 큰데 차라리 전원 잔디밭만 쫙 있고 거기에다 얘를 붙이면 얘는 사백만 원 초반대밖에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얘를 짓는 게 훨씬 나아서 얘는 이제 카페 형태, 조명이나 이런 거에 효과를 되게 잘 받고, 얘 같은 경우에 이제 목재로 짓는데 얘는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껍기가 있, 있고 얘는 이제 두껍기가 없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거의. 그러니까 얘는 이제 글램핑용이라 그래갖고 이제 벽체가 두꺼운 만큼 그 안에 이제 겉에 막고 안에를 막으면 이만큼 공간이 남 두껍게 생기는 만큼 단열을 할 수가 있어서 주거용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음. 음. 어.
그러니까 글램핑장으로 쓰든 글램핑용이든 아니면 개인 주택으로도 쓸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이 세 종류 정도를 나눌 수가 있어요, 지금.
음. 음. 어.
그러니까 농가용은 이게 얇으니까 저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단열을.
음.
이중으로 쳐서 그 안에다 어떤 단열재를 넣어야 되는데 넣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나무로 짓는 거는 이제 그렇게 안에다 단열을 하려고 목재를 사용하게 되는 거고.
음. 네.